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네, 그럼 지금부터 또, 어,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에 출고된 차고, 또 현재 주행거리가 사만 육천구백팔십팔 킬로미터, 어, 짧은 주행거리죠. 예. 굳이, 예, 타볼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한번 기회가 돼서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막상 중고차를 사러 가시면은 차를 직접 시운전하기가 쉽지가 않죠. 예, 보험관계 때문에도 그렇고, 어, 확신이 좀 안 쓸 때는 그래도 한번 타보시는 게, 예, 옆에 동승해서라도, 어, 한번 시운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뭐 딱 차를 앉아서 이렇게 또 시동을 걸고 운전을 해보니까 뭐 느낌은 좋은 것 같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아반테는 참 저희 국민들에게 또 서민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차고, 또 진짜 그야마, 그야말로 국민차입니다.
잠시 후 신호위반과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 청년들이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 엔트리카로, 어, 또 가장 선호하는 차이기도 하고요. 요즘에 와서 또 차가 커, 실내 공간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에, 넓어졌고, 또 연비도 많이 에, 에, 향상이 돼서 오십 대, 육십 대 그 장년층에서도 많이 선호하는, 선호하는 차이기도 합니다. 뭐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에, 이 중고차 시장에서도 그랜저, 아반테, 소나타 이 순위는 변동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에, 단지 소나타가 좀 변동이 좀 있었죠. 아이엠에프 이전, 그러니까 구십칠 년 이전까지는 거의 뭐 소나타가 대세였죠. 네, 현대가 기아차 인수하고 나서 구십팔 년도인가 기아에서 옵티마가 나오고, 또 현대에서는 이에프 소나타가 나왔죠. 그때부터, 어, 치열한 경쟁이 시작이 됩니다. 현재까지도, 어, 소나타와 또 케이파이브, 어, 이렇게 순위 다툼이 있죠. 네. 네, 코너링 포스 아주 좋습니다. 또 자, 네 바퀴가 지면에 이렇게 쫙 달라붙어서 이렇게 로드 홀딩도 뭐 괜찮고요. 네, 잡소리 예, 라든가 또 차체 쏠림 현상 없습니다. 무사고 차고 또 주행도 거리도 짧고 연식도 어, 어리기 때문에 네, 차가 이상 있으면 안 되겠죠. 네. 에이디 아반테 뭐 가속 성능 아주 좋습니다. 네. 승차감도 뭐 이렇게 탁탁 튄다든가 그런 거 없고, 예. 탄성계수 또 현가장치의 어떤 그런 그 탄력계수라고 해야 될까요?
구간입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예, 적절히 설정이 된 것 같습니다. 이러한 그 어, 탄력 계수, 탄성계수, 이것이 작으면 이제 쿠션이 작을수록 쿠션이 예, 뭐 좋다기보다는 쿠션이 출렁거린다고 그러죠. 예. 그래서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안 되고 적절하게 현대차는 음, 설정이 된 것 같아요. 네. 이제 차를 세워놓고 내부, 외부 또 사고 유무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또 이렇게 에, 야외에서 여러분들 뵙게 되네요. 자, 이제 에, 이번 주부터 어, 본격적으로 단풍 그 축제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환절기 때 건강 주의하시고 또 마음껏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에이디 아반테에 관한 얘기입니다. 아, 이천십칠 년 시월에 출고가 됐고요. 어, 사만 칠천 킬로미터 어, 주행한 음, 차량입니다. 네, 이 차에 대해서 사고 유무도 한번 음, 살펴보고요. 아반테 중고차 보는 법 오늘 에, 주제입니다. 어, 이천십칠 년 당시 다섯 가지 트림으로 나눠져 있어요. 어, 스타일, 그 다음에 밸류 플러스, 어, 스마트, 모던, 어, 프리미엄, 이 다섯 가지 트림으로 나눠져 있, 있는데 최하위 트림, 예, 스타일입니다. 여기에다 combination pack하고 오토만 포함이 됐고요. 아쉽게도 어, 알로이 휠이 예, 빠져 있습니다. 네, 무사고 차고요.
자, 저는 이 차를 어, 보기 전에 다 원부 조회는 다 해봤습니다. 자, 원부 조회는 어, 자동차 삼육오 사이트에서 어, 어, 열람할 수 있고요. 이제 원부에서 이제 일 인 소유 여부라든가 어, 또 압류 사양이라든가 설정 여부, 또 이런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고 이력조회도 한번 해봤습니다. 사고 이력조회는 어, 어, 카히스토리에서 이제 에, 조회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올해 유난히도 비도 많이 왔고 또 그 태풍도 잦았습니다. 아, 수해 차량 여부도 뭐 이렇게 에, 거기서 파악할 수 있고요. 하지만 이 사고 이력조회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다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 여러분들 꼭, 어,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이 차 시세는 또 에스케이엔카에서 소매 시세를 확인, 음, 그, 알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대략 천삼십만 원 정도가, 아, 적정 소매 시세로, 어, 이렇게, 에, 분석이 됐습니다. 아, 자, 그러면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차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차가 뭐 깨끗합니다. 타이어, 어, 어, 트레드도 뭐 거의 살아 있습니다. 네. 자, 멀리서 한번 볼까요? 아, 요쪽에 약간 덴트가 내, 예, 좀 덴트가 난 데가 있어요. 네. 크게 영향, 어, 영향은 미칠 것 같지 않고요. 네. 자, 여기 잔 스크래치가 좀 나 있습니다. 네, 범퍼에 스크래치 좀 나 있고요. 네. 자, 휠은 스틸 휠이고요. 네. 은색이 좀 무난한 컬러죠. 은색이, 예, 제일 무난한 컬러인데 뭐 유리창 나간 것도 잘 보셔야 되고요. 네. 외관상으로는 뭐 흠잡을 게 거의 없습니다. 자, 한번 문을 열, 열어볼까요? 네. 자, 그럼, 어, 본네트를 포함해서 차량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볼 때는 그 장갑, 그 다음 후레쉬를, 에, 준비를 하시는 게, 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본네트도 보면은, 네, 여기, 에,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 붙어 있고요. 안 붙어 있는 경우에는 갈렸을 확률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물렁물렁하면 좀 갈렸다는 표시, 저, 어, 표시거든요. 네. 그래서 요 모서리에 실리콘 손 상태가 이렇게 요런 상태일 때, 예, 정상입니다. 요즘 실리콘 자체를 또 갖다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뭐 볼트 풀린 흔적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네, 요런, 에, 실리콘 상태.
어, 배출 가스 표지판 역시 여기도 이쪽도 마찬가지. 네, 예, 볼트 풀, 네, 이렇게, 예, 스포트 용접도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여기 하우스 역시, 예, 휀다, 음, 볼트 풀린 흔적은 없습니다. 예, 휀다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그대로 살아있죠. 예, 스포트 용접. 아, 하우스 부분도 역시 그대로 살아있고요. 네, 엔진오일 한번 찍어 볼까요? 네, 엔진오일. 그 엔진오일도 손으로 한번 문질러서 진짜 까칠까칠하면은 좀 오래됐다는 얘기거든요. 색깔이 좀 검었거나, 아, 요 상태는 한번 손으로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 예, 상당히 매끄럽고, 에, 엔진오일 그 고유의, 예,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 예, 오일 갈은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고요. 냉각수는 지금 확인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예, 아, 압력이 있는 상태에서 열면은 좀 그렇죠. 음, 여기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일도, 어, 브레이크 오일도 정상으로 좀 다 돼 있고요. 네, 브레이크 오일. 요즘 차는, 어, 파워 오일이 없어요. 파워 오일이. 예, 모타식이기 때문에 현대에서는 엠디피에스라고 그러죠. 기아에서는 또 이피에스라고 그러고 똑같은 말입니다. 예, 모타, motor driven power steering, electric power steering. 예, 하기 때문에, 예, 파워 오일이 없습니다. 요즘은. 배터리 점검자 녹색, 네, 정상이라는 얘기죠. 네, 지금 삼 년 된 차인데 배터리 보통 뭐, 어, 주행 많이, 저, 보통 뭐 연 이만 킬로 봤을 때 한 삼 년 정도 수, 어, 수명을 보더라고요. 근데 뭐 만 삼 년 됐는데도 뭐 주행을 얼마 안 해서 그런지, 예, 점검창이 정상 녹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휴즈 박스고, 네. 자, 그러면은 후레쉬를 켜서, 후레쉬 켜서 이제 그, 예, 하부 쪽으로 한번 봐야죠. 하부 쪽. 요런 멤버라든가 프레임 요런 거, 요 안쪽도 잘 보일런지 모르겠네요. 안쪽도 잘 보셔야 됩니다. 원래, 원래 갈려서 도장을 했을 것 같으면, 예, 안쪽에 다 표시가 납니다. 이건 가솔린 차인데 이제 누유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건 헤드 가스켓이라든가 또 사고가 나서 이렇게 용접을 했다는 표시라든가 장치를 두들겨서 이렇게 판금한 흔적이 있다든가, 아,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전문가 아니더라도 후레쉬 놓고 다 보면은 수리를 했으면 수리한 흔적이 나옵니다. 네. 자, 아, 특별히 뭐 무사고차기 때문에 뭐 사고 어, 수리 흔적은 뭐, 어, 없습니다. 네. 트렁크도 보면 이렇게 전부 이렇게 에, 스포트 용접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이런 부분도 어, 실리콘도 한번 이렇게 눌러 보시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네, 실리콘을 갖다 막, 네, 먼저 보시고, 네, 실리콘을 갖다 붙였는지, 네, 다 이렇게 또, 어, 어, 손으로 실리콘을 쐈던지 다 표시가 납니다. 아, 네, 이상 없고요. 스페어 타이어가 없고, 어, 타이어 어, 리큐어 세트만 있습니다. 타이어 펑크 났을 때, 에, 에, 임시, 임시로 유사시에 타이어 펑크 났을 때, 어, 펑크액하고 또 콤프레셔 타이어 리큐어 키트. 자, 요렇게, 그렇죠? 네, 저기 그런데 요, 어, 스포츠 용접 같은 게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네. 네, 다 살아 있고요. 네. 추돌, 뒤에서 추돌 사고 나면 거의 요 트렁크 이 바닥을 다 용접으로 잘라서 다시 붙이게 되죠. 네. 요 밑에까지 완전히 들어서 해볼까요? 그렇죠? 패드. 네, 이 패드 같은 것도 다 그대로 붙어 있죠. 네, 이런 패드. 네, 밑에 어, 요 프라이머라고 하나요? 실리콘 요 밑, 네, 요런 부분도 다 정상적으로 돼, 되어 있고요.
네, 이런 것도 한번 열어봐서, 예, 보면은 요거 요 판넬 같은 경우에 수리했을 경우에는 다 이 안에서 표시가 납니다. 또 뭐 이렇게, 예, 방청 도료라든가 프라이머 도포했을 때 다 흔적들이 나옵니다. 네, 역시 이쪽도, 네, 이쪽도 역시, 예, 안에, 예, 멀쩡합니다. 네. 수리 이쪽 판넬 같은 경우에 유-, 예, 잘라서 용접했거나 아니면 또 판금 작업했을 때 이 안쪽이 다 보입니다. 네. 예, 프라이머 도포 흔적도 나오고 방청 도료 그 도포 흔적이 다 나오, 나오죠. 예, 잘 보셔야 됩니다. 예, 사제 내비게이션, 음, 매립이 됐고, 예, 뭐 실내 분위기가 깨끗하죠. 네. 얼마 타지 않았기 때문에. 자, 요런 데도 이제, 어, 내부 이렇게 좀 보시고, 예, 흔적을 찾아야 돼요. 흔적을요. 네. 이런 실리콘, 네, 네, 실리콘 그대로 이게 살아있네요. 이렇게. 예. 예, 볼트, 어, 뭐 다 보셔야 되고요. 네. 음, 특별한 게 없습니다. 앞유리창, 네, 앞유리창도 잘 보셔가지고, 에, 돌틴 흔적이라든가 이런 거 한번 보셔야 되고요. 네, 천정도 한번 보셔야 돼요. 천정도, 어, 천정도 얼마나 들어옴이 탔는지 안 탔는지 그런 것도 보시고, 네, 네, 뒷문짝도 역시, 네, 이렇게 실리콘 상태 확인하시고, 네, 예, 보드도 다 정상이고, 자, 운전석 도어, 네, 운전석, 운전석 도어 도 보셔야 되고, 네. 네, 여기에 명판이 붙어있네요. 차대번호 나온 명판. 네. 네. 실리콘 상태 정상이고요.
한번 눌러 보시기도 하고, 네, 진짜 상당히 물컹물컹거리면 의심을 해봐야 되겠죠. 네. 자, 이쪽도 보드 풀린 흔적 있나 다시 잘 보시고, 네, 전혀 없죠. 네. 아, 볼트 풀린 흔적도 잘 보시고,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관심 갖고 보시면 다 그, 그 수리 흔적이 다 보입니다. 네. 갈만한데 이렇게 다 이렇게 공 몰딩을 다 이렇게 좀 해서 스포트, 어, 용접자, 용접 자국이 그대로 살아있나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네. 바퀴를 완전히 좌우로 틀어서 이렇게 안쪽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누유 현상이라든가 심하게 어떤 그 타격을 입었다든가 그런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 네. 특별한 건 없고요. 저, 자, 운전석 앞바퀴 쪽도 한번 반대로 돌려봐서 저 하우스 부분, 네, 보시면 다, 예, 수리, 수리 흔적들이 다 나타나게끔 되어 있고요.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예. 삼 년 정도 됐으면 이제, 예, 하차가 약간의, 약간의 부식은 있는데, 예, 타시는 분들이 본인 이제 가져가서 언더코팅 이렇게 좀 두텁게 하고 타시면 오래 타실 것 같습니다. 또 전장품 문짝이 갈렸다라든가 트렁크 리드가 갈렸다든가 이런 전장품이 갈려도 어, 단순 교환일 경우에는 무사고로 봅니다.
네. 그런데 예, 차를 사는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단순 교환해서 어, 문짝 네 개를 갈았어요. 예를 들어서 단순 교환 했어요. 네. 누가 이렇게 뭐 후진하다가 이렇게 푹 해가지고 들어갔다든가, 또 누가 심하게 긁고 지나갔다든가, 그래서 뭐 보험 처리 해서 어, 하면은 공업사에서는 다 교환해 버리거든요. 그 저 어, 특별히 그 차주가 이거는 교환하지 말고 어, 판금을 해 주십시오 라고 특별히 요청하지 않는 한 거의 교환입니다. 그래도 차를 사는 입장에서는 단순 교환에도 뭐 서너 개 갈렸다, 그건 기분 나쁘죠. 엄청 찝찝한 거예요. 뭐 여러분들 참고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가장 그 서민들이 또 우리 국민들이 선호하는 차기 때문에 또 모처럼 또 아반테가 또 저한테 왔고 해서 한번 에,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 삼, 사십 분에 걸쳐서 어, 에, 아반테 이천십칠 년식 중고차를 에, 점검해보고 또 사고 유무도 한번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나중에 또 행여라도 중고차를 구입하실 기회가 있다면 잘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또 이 중고차로 인해서 마음이 그, 어, 상한다든가 또 낭패 보는 일이 예, 없기를 어, 바랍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미스터띠띠빵빵 여기서 인사드립니다.